일단 하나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시편을 읽는 방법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고 싶은 몇 가지 주제 중에 하나가 사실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좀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방금 오경, 그 다음에 저자, 그 다음에 표제까지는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편 읽는 방법, 이거는 뭐 크게 크게 이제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상식적으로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독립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쉽잖아요. 시고 찬양이니까. 그런데 시편은 생각보다 굉장히 신학적 내용이 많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도 구약 성서나 나아가 신약 성서를 포괄하는 성서 전체의 맥락 속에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그냥 어떤 뭐 예를 들어 시편 23편, 시편 23편을 그냥 독립적 하나로 딱 보고 그렇게 읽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뭐 시편 1편, 제가 시편 1편 설교를 하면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그 시편 1편 설교도 몇 번 했잖아요. 했는데 그것은 사실 시편 1편 더더군다나 이 이스라엘 전체 역사 가운데 그걸 살펴봐야 됩니다. 사실 시편 1편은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넘어서서 지금까지도 그대로 적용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봐야 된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시편을 설교하실 때 그냥 그 시편 내용이 그렇다라고만 설교하고 끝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시편 1편은 왜 시편 1편이 기록되어졌는지, 의도가 뭔지, 시편 23편은 왜 시편 23편을 기록했는지 의도가 뭔지, 역사 가운데 그래서 사실 아까도 읽어봤지만 일부러 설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표제잖아요. 그런 표제가 없다 할지라도 살펴봐야 된다. 예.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상당히 설교하기가 좋은 책이에요, 사실. 또 설교도 많이 하죠. 목사님들 시편과 설교도 많이 하시잖아요. 실제로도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하시는 이유가 일단 설교하기가 참 좋아요. 네, 좀 이따 나오니까 하겠지만 설교하기가 참 쉬워요. 왜? 우리와 우리의 실제적인 삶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편은 어쨌거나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잖아요. 그죠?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 기록이기 때문에 우리의 정서와 상당히 잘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을 볼 때, 시편을 설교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편 한 구절 또는 한 편을 이해하려면 시편 전체의 흐름과 함께 성서가 대변하는 이스라엘 신앙 맥락과 연관시켜 보아야 합니다. 이거는 제가 늘 말씀드린 설교를 잘하는 목회자가 되어야 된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자, 설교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설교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는 성경에 있는 내용을 잘 전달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관찰, 해석, 적용인데 관찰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해석, 그건 주석서를 보면 된다 그랬잖아요. 주석서, 좋은 주석서를 찾아서 바르게 전달해 줘야 된다. 그런 점에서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시편은 설교를 앞으로 많이 하실 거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중요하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관지어서 꼭 살펴봐 달라. 이걸 부탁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만이 성도들에게 올바른 시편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단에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주석서를 보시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 또 관찰, 계속 말씀드리죠. 관찰. 어떤 본문이 있으면 그 본문을 계속 관찰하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들이셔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가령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구절만 보더라도 여호와라는 하나님 이름이 성서에 드러내는 깊은 뜻과 그에 대한 다양한 신앙 고백이 함축되어져 있다. 함축되어져 있다. 또 목자라는 말 속에는 자신이 양이라는 고백과 함께 목축생활 하던 이스라엘의 생활 양식은 물론 거기서 비롯된 목자와 양의 실질적인 관계, 이 관계를 유비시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간의 관계를 가리켰던 다른 성서 표현 등이 다 담겨 있다. 자, 여러분 답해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하는 표현이 시편 23편 이외에 다른 구약 성경에 있다 없다? <laughs> 갑자기 정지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 나의 목자이시다라고 하는 표현이 당연히 있겠죠? 많이 있어요. 많이. <laughs> 많이 있어요. 시편 23편과 유사한 표현이 다른 성경에 많이 있어요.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군요. 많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시편 1편과 유사한 표현이 성경에 있어요. 있습니다. 네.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편은 사실 뭐 다윗이 시편 23편을 당연히 썼다고 저는 믿는다고 했잖아요. 당연히 다윗 썼다고 저는 믿는데 다른 성경 표현에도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편은 단순히 어떤 누구의 시다, 뭐 노래다 라는 차원을 넘어선다니까요. 넘어서요. 또 거기에 계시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시편 신학이 상당히 여러분 굉장히 깊이 있고 또 중요하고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시편의 분류와 감상입니다. 이거는 시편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시편은 그 형식과 내용에 따라 크게 찬양시, 탄원시, 감사시, 그 밖의 시로 나뉜다 되어 있는데, 그 밖의 시, 제왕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시편의 내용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살펴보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 시편에서 가장 많은 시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찬양시와 감사시가 아니라 탄원시입니다. 참 그렇게 보면 참 재미있지 않습니까? 시편에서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것이 오히려 못 살겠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살려달라는 거예요. 도와달라는 거예요. 물론 탄원시의 많은 내용들 중에서도 감사시로 바뀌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은 똑같이 자기 힘들면 주님 앞에 나와서 울부짖는다. <laughs> 힘들면 와서 제발 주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외친다. 우리 전승표 전사님이 찬양인도 하시니까, 찬양인도 하실 때 그 찬양곡의 비율 한 몇 곡 정도 하세요?
네 곡 정도
네 곡. 그럼 네 곡을 한다면 어떤 곡을 주로 하시는가?
다 섞어서
물론 다 섞어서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하는데, 그냥
찬양, 감사, 찬양, 감사, 찬양이 거의 많죠. 찬양 많죠. 네 곡 해봤자 뭐
아, 근데 네 곡인데 계속 해야 되니까.
중간에 끊고.
아니, 그게 아니고 매주마다 해야 되니까.
네, 네.
매주 똑같은 네 곡 하시지 않잖아요. 계속 다 다른 곡, 계속 다른 곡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요새는 제가 지금 안 합니다.
아, 그래요?
이제 저는 이제 외국에 살기 때문에 찬양이 다른 분이 있고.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다른 분이 하시는 걸, 아니, 몇 주 안 됐으니까 좀 그렇긴 하겠다마는, 뭐 들어보시면 찬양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도와달라는 곡이 많은 것 같아요. 아니, 힘들어서 뭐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니면 그냥 감사가 많은 것 같아요.
찬양이 많아요.
찬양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전사님 교회는 뭐 어떻습니까?
먼저 보면은 찬양하는 시하고 한 두 번 하고 나면 또 회개 아닌 찬양하고 또 다시
그냥 자, 찬양시가 뭐냐? 찬양 간단하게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곡들을 제가 한다면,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한, 이 찬양시입니다. 전형적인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사밖에 없죠. 감사시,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감사해요, 뭐 이런 전형적인 감사시입니다. 그 다음에 탄원시는요. 탄원시는 고단한 인생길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 탄원시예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또 일어나, 그거 다 탄원시예요. 이거. 그럼요. 탄원시죠. 다 탄원시죠. 예. 지금 힘들다는 내용, 인간적인 내용 다 나오면 다 비탄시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일어나 걸어 왜 하겠어요? <laughs> 그게 찬양시다, 감사시다. 찬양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뭐 딱 그게 전형적인 전능하신 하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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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다 찬양시고요.
찬송가 대표적으로 본다면 탄원시, 그 뭐야 저 갑자기 첫 가사 생각 안 난다.
전부의 의지 없어서 그거는.
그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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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형적인 거, 그거 말고 우리가 나 같은 죄인 이런 거 다 그렇고요.
<laughs>
그게 아니고 그 너무 많이 부르는 아 진짜 참 큰일이네. 머리도 100명 도는데 안 나오면.
왜?
<laughs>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럴 때가
아,
<laughs>
그럴 때가 많습니다.
벌써 오래된 아니 왜 뭐야 교회 하늘 가는 바로 그런 거 다 탄원시고요.
저 우리도 있으니.
그거 말고 그 찬송가 중에서 제일 많이 부르는 찬송가 중에 하나.
이 믿음도 굳세라.
이 믿음 더 굳세라도 탄원시로 보기엔 좀 그렇지만 하여튼 그거 비싸고 아니 뭐야
저기만 하겠어. 음만. 찬송가의 음. <laughs> 음정.
그러니까
멜로디가 어떻습니까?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한 그의 하늘나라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본, 예, 그것도 탄원시예요.
아,
할렐루야 할렐시라고 찬양시가 아니에요.
그 요즘 찬양.
찬양시 아니에요. 아니 우리 찬송가 분류에도 보시면 그 찬송가 펴보세요. 네. 그렇네. 찬송가 있으니까 그거 보기 좋네. 그 찬송가 다 보면 되겠네.
회개와 용서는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자, 여기 보시면 뭐야 이거. 송영 경배 찬양 주일 봉헌 예배 마침 아침과 저녁 주현 생애 종려주일 뭐 인천 분류고 그 다음부터 보시면 성부 성자 성령 교회까지 성례까지 해놓고 그 다음 천국부터 이제 구원 그리스도의 삶 전도 성 압도적으로 많은 게 여기 보시면 우리의 삶과 관련된 거예요. 우리의 삶과 관련된 거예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게 찬송가 몇 장입니까? 옛날에는 495장인데 지금 몇 장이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438장입니다.
438장입니다. 438장. 438장. 넘겨보시면, 자, 438장 주와 동행이잖아요. 예, 찬양시가 아니에요, 이거. 예. 그러니까 내 영혼이 은총이 뭐가 3절 보세요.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이건 울면서 부르는 찬양이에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이거?
맞습니다.
이거 울면서 부르는 찬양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그 어디나 하늘나라다. 그렇게 살자, 뭐 이런 거예요, 이 찬양이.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굉장히 찬양시를 사실 교회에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의외로, 아니, 그건 저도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가?
근데 우리가 부를 때 탄원시, 탄원시.
왜?
대부분 거의.
그게 사람들 마음을 제일, 네, 울리니까. 다들 어려움 다 있으니까. 다 힘든 게 있으니까. 그래서 시편 중에도 어떤 시가 제일 많아요? 탄원시가 제일 많습니다. 물론 좀 이따 하겠지만 탄원시가 감사시로 바뀌죠. 근데 전형적인 감사시는 아니에요. 탄원 플러스 감사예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인간의 삶 가운데는 가장 많다. 사실 힘든 거죠. 힘든 거. 자, 이 내용에 대해 상세한 내용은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